되게 야한 사람이 차린 김밥천국의 메뉴는?
두루두루치기.
드립타운 29화 지금 시작합니다!
야!
지벤냐 발바리 치와와!
와!
목청 좋다.
자, 오늘도 우리 드립군들 인간 쓰레기 세 분 모셨습니다. 박성균 씨,
안녕하세요, 박성균입니다. 목청 좋다가 너무 웃겨서 많이 웃고 있었어요.
<laughs> 이제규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광주, 대구, 대전, 부산 찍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이제규입니다. What does you go?
빠떨지고구 공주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최근에 팟캐스트를 시작했습니다.
문제 주세요!
<laughs>
전국 1등 빵 셔틀의 비결은?
정답.
박성균, 전국 1등 빵 셔틀의 비결은?
슈크림빵을 줬는데 거기에 크림이 좀 부족하다고 하면은 그 크림을 본인 걸로 채워주고,
<laughs>
팥이 부족하면은 또 그것도 <laughs>
아, 여기 거 안 달아서 좋다. 정답.
이제규, 전국 1등 빵 셔틀의 비결은?
핫도그에 소세지가 없으면 자기 걸로 채워준다.
<laughs> 한 번밖에 못 쓰잖아요.
야, 이건 낮게 먹어야 돼.
<laughs> 호두과자도 두 개 껴줬어. <laughs> 강현석, 전국 1등 빵 셔틀의 비결은?
정답! 이미 몸에 빵을 다 가지고 있다.
<laughs> 목에는 햄버거, <laughs> 양쪽 가슴에 소보루, 복근 6개는 모닝빵이고 호두과자에 핫도그까지.
얼굴에 곰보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뭐 그 연인 간의 섹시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하지 않나?
여러분, 빵 셔틀은
어우, 잠시만. <laughs>
뭐야?
꿍셔츠. 꿍셔츠.
어우, 냄새도.
오, 야! 아, 문제 주세요.
어우, 씨.
어우.
유소년 축구교실에 있던 아이를 예고로 보낸 이유는?
정답!
이제규, 유소년 축구교실에 있던 친구를 예고로 보낸 이유는?
억울하게 옐로 카드를 받고 자기 귀를 잘라버리려고 했다. 아! 야!
반대사르가 아니고 반고흐.
<laughs>
정답.
강현석, 유소년 축구교실에 있던 친구를 예고로 보낸 이유는?
세레머니를 너무 못해서. 슛! 골! 후! 야, 너 가서 배워와. 세레머니 좀. 너 예고 가서 배워와.
아, 근데 되게 싫긴 하다.
그러니까.
멋지게 골 따놓고
정답!
강현석, 유소년 축구교실에 있던 친구를 예고로 보낸 이유는?
헐리우드 액션을 너무 잘한다.
<laughs> 톰 크루즈급.
톰 크루즈 말고 산타크루즈.
정답.
이제규, 유소년 축구교실에 있던 친구를 예고로 보낸 이유는?
축구하다 자꾸 공을 만지길래 왜 그러냐 그러니까 왜 축구는 발로만 해야 되죠?
아, 이 새끼 예술가네.
전 그 고정관념을 깨고 싶어요.
야, 너 예고로 가라. 왜 예술적인 말을 하면 예고로 가라 그러죠? <laughs>
너 의문 좀 제기 좀 하지 마. 알았어요.
뭐야?
호나우딩요는 왜 호나우지뉴로 바뀌었을까요?
아하.
문제 주세요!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정답.
이제규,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가정집에 침범하기 전에는 신발을 벗는다.
정답.
강현석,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어른한테 인사를 잘한다.
어떻게?
아, 안녕히 가세요. 정답.
강현석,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누가 물어보면 아버님 존하면 좀자 비자입니다.
아니 근데 성에는 그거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좀비 씨 아니었어?
아, 이좀비,
아, 지금
아,
이좀.
전주희 씨 같은데?
정답.
이제규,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도서관에 침입했을 때는 소리를 좀 작게 한다.
정답.
너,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먹고 맛있으면 칭찬을 해드린다. 와, 너무 맛있었어요.
Who made this man? Cause I like it!
근데 얘 엄마가 도망가다 제가 만들긴 했는데
너도 와, 이 씨발.
정답.
이제규, 이 좀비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한 이유는?
조상 좀비를 모실 때 내장은 동쪽에, 그리고 살은 서쪽에 서서 홍동백서를 실천한다.
안구같이 하얀 거는 서쪽에 두고.
코리안 좀비 정찬성 님도 가정교육을 잘 받으셨을 겁니다. 문제 주세요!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해주세요!
정답.
강현석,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해주세요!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자장 자장 우리 아가!
보통 크게 안 하지, 그거는.
정답.
박성균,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와, 저 여자 가슴 진짜 크다.
보통 작게도 말 안 해, 그거는 미친놈아.
정답.
박성균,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JYP!
보면 속삭이지.
정답.
이제규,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데이트가 거의 끝나갈 쯤에 라면 먹고 갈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정답.
강현석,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똥개요. 오늘 빵은 우걱우걱.
ASMR이 아니잖아요.
정답.
강현석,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다.
속삭여야지.
정치인 같은데?
<laughs>
시기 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는 래퍼들의 멤버! 저 이재규가 이 랩 힙합을 싹 갈아엎겠습니다, 여러분! 정답.
이제규, 보통 크게 하지 않는 말을 크게 말해주세요.
잘 자요!
달자요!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문제 주세요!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정답.
이제규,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계산할 때가 돼서 습관적으로 카드를 딱 꺼내서 줬는데 반 접은 똥휴지였다.
<laughs> 그 신사가 아니잖아. 무슨 신사가 똥휴지를 주머니에 그렇게 많이 갖고 다녀.
정답.
이제규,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술집에서 불량배들이 너무 깝치길래 술집 문 쪽으로 가서 manners makes 했는데 주인이 그거 문 닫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요? 정답.
이제규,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어서 명함을 <laughs> 건네면서 제 연락처입니다 했는데 똥이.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똥휴지를 많이 갖고 다녀?
정답.
이제규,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비가 와서 우산을 이렇게 폈는데 누가 우산 안에 똥을 싸놔서 펴자마자 머리에 떨어졌다.
아니 뭐야.
아이, 비 피하려다 똥 맞았네. 아유, 진짜 집 가서 이불킥 좀 해야지. 아유.
이불킥 하다가 또 똥 쪼르륵 나오고?
정답.
똥휴지 안 돼요.
<laughs> 네, 안 돼요. 안 돼요?
이제규, 세계 최고의 신사가 다음날 이불킥한 실수는?
술집에 불량배들이 있길래 문을 닫고 혼내주려고 manners makes the 여기까지 했는데 갑자기 방구가 마려서 붕! 이렇게 해서 불량배들이 뭐 매너가 방구를 만드냐 임마? 어? <laughs> 그래서 그대로 다시 열고 나가버렸다.
나가다가 똥 밟고 미끄러지고.
Manner makes 뿡. 아! 부직 아! 부직 부직. 여러분, 똥은 왜 이렇게 웃길까요? <laughs> 문제 주세요! 되게 야한 사람이 차린 김밥 천국의 메뉴는?
정답!
이제규, 되게 야한 사람이 차린 김밥 천국의 메뉴는?
오므라이스 대신 있는 메뉴예요. 에무나이스. 에무나이스. 정답.
이제규, 되게 야한 사람이 차린 김밥 천국의 메뉴는?
두루두루치기.
정답.
박성균, 되게 야한 사람이 차린 김밥 천국의 메뉴는?
잠지김밥.
<laughs> 현석영이 죽어서 갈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문제 주세요!
왜요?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강현석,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노루바이러스?
<laughs>
인간이 이상해졌어, 노루 때문에.
정답.
이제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우주선에 납치되는 사슴과 사람.
<laughs> 이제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승부먼트.
<laughs>
사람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답.
강현석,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후다닥 나가다가 똥 밟고 미끄러지는 장면.
사슴똥 밟고.
사슴똥 밟고.
자, 이렇게 해서 드립타운 29화 촬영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와우.
여러분들의 소감이 궁금한데요.
이야, 진짜 29화 똥입니다.
<laughs> 똥!
초등학교 때 별명이 예수였던 이유는?
선생님 아버지 모셔오라 그랬는데 하늘에서 누가 내려왔다. <laughs> 나를 불렀느냐, 아니냐, 아니냐.